안녕하세요, 퐝태만사입니다. 오늘은 되게 멀쩡한 모습으로 인사드리죠. 오늘은 저의 고등학교 친구들인 과 함께 네, 바다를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. 저도 너무 <laughs> 갑작스럽게 만난 거라서 준비하고 나왔는데요. 오늘 날씨가 진짜 미쳤어요. 대박, 대박이에요, 대박. 오늘의 코디 이렇습니다. 근데 하나 오게티 나와서 알았는데 바지가 빵꾸가 뚫려 있더라고요. 저는 친구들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야, 벌써 머리 정리하고 있다니까?
그 택시에서 오지는데? <laughs>
<laughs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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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게 사가는 거
야, 누가 앞에 타? 어?
사람
근데 거기 뒤에 그거 안 열려있냐?
아이요. 뭐가?
그 기름 넣는 거.
안 열려있는데? 응.
을왕 을왕리는 어? 나는
<laughs> 물 어딨음 이러길래 나는 아, 사왔구나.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물 하나만이라고 보냈어 카톡을.
<laughs>
아 이게 나보고 사오라는 뜻이었어?
아, 하나만 가능이라고 써져있네.
아, 아 나는 얘가 그거지.
뭐
나는 그러니까 얘가 내가 늦었다고 뭐라 하니까 가능하냐고 자기가 사, 살 시간 되, 사도 되냐고 이 소리인 줄 알았.
응.
야 편의점 세워. 씨발 물 두 통 사줄게. 일 점 오 리터로.
야, 너 진짜.
아니 존나 웃기네. 너 왜 자꾸 찍냐 너. 국가랑.
아, 아.
않네요. 기다리는 나를 왜 모르시나요? 어느 계절마다 난 기다리는데 그저 소리 없이.
와우! <laughs>
아, 미치겠다.
아, 네, 밥 먹었어요.
여기는 들어가면 안 되겠지?
카페라서.
네네.
감사합니다.
많이 주세요.
근데 우와, 나 이거 처음 먹어. 아니, 처음까지는 아니.
모든 걸 다 찍는구나.
여기 회도 있음 사실.
왔거든?
먹자고?
어, 먹어야지. 승현이 표정 보니까 답이 나오더라고. 셋 중 하나.
가위바위보에서?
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먹어라. 근데 의외로 괜찮을 수도 있어.
먹어야 돼, 뱉어? 뱉어도 돼?
어.
아니, 안 되지.
안 돼, 안 돼.
우와.
먹긴 먹네, 얘는. 너 먹어봐.
아니, 아니, 아닌 것 같아.
두두두두둥. 오, 진짜 잘 당겨.
올릴 데가 없네.
이거 좀
와우. 나 먹으라고.
잠깐 들고 있어봐.
다 먹어보는
음!
아까 새봄이 김성준 얼굴 처음 봤을 때 느낌.
돌았는데?
꽤 많이 없어.
미친. 맛있어?
그래서 아까 잘라줘. 잘라야지. 그냥 줘.
<laughs> 어.
찍었어? 찍어 안 찍었잖아.
찍었어. 너 찍었으면 어떡할래?
찍은 거지 뭐.
백만 원 줘.
갑자기 백만 원을 달라고? <laughs> 개얼택이 없네.
걸어가라, 얘 백만 원 주고. 택시도 타지 말고.
그냥 먹어 이제.
오. 오.
썰어. 먹어.
떠서 먹어. 뭐 있어, 뭐 있어. 어, 아니, 먹어도 돼, 먹어.
떠줄게. 그래.
아니, 할 줄 몰라, 씨.
어떻게 어떻게 하면 돼?
이거, 이게, 이게, 어떻게 이걸로 이렇게 떠야지. 갖고 와, 씨발, 뭐라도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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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니, 아니, 존나 빡치네.
너무 많은데?
아, 멋있어. 이지랄하고 있어.
씨발 고추 다 뜬 거 아니야 이 정도면?
<laughs> 야, 어떻게 이거 면추가 안 되는 거 아니야?
이 새끼 뭐야? 아 뜨거 씨발, 아 뜨거 씨발.
다 갖고 와, 너.
야, 하나 더 시키자.
연주하잖아.
야, 추가가 되냐?
몰라? 모르지, 그건. 해봐야 알지.
야, 하나 더 시킨다?
응.
라면 시킬래?
식감이.
삐져봐. 삐져보면 괜찮을걸?
아, 그런가?
아. 아. 어?
있다 없으니까 맛있는 색감은 아니야.
네? 오. 잘 먹었어.
사주는 거야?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너 찍고 있냐?
응, 여기.
근데 거기
저녁엔 조금 춥네요. 어디서 하고 있어? 버스킹? 어머, 뭐야.
여기서 하고 있어.
아, 그래?
어, 여기서.
아이씨. 어, 깜짝아. <laughs> 저기 리듬 타시는 저분. 오. <laughs> 와, 와.
여기?
아, 눈 매워.
찍고 있음?
응. 언제 날라가?
종이.
왜, 왜, 왜?
내가 들어봐. 이 새끼.
야야야야!
야, 너, 너 또라이 새끼야. 종이를 태워.
언제 날라갔네?
몰라?
오.
이제 나간다.
어, 깜짝이야.
어, 귀 아파.
그거 쏠 때마다 올라갈 거야?
<laughs> 신개념 그거야.
들어봐. 진짜 느낌 없다. <laughs>
<laughs> 좀 뒤로 가 지금.
뭐 하는 거야?
어.
아홉 살, 아홉 살. 어, 씨발. 부서질 것 같아.
시작합니다.
얼마나 걸리냐? 한 세 시간.